여기 풀이 있잖아. 풀을 애벌레가 먹잖아. 그 애벌레는 뭐 누가 먹을까?
누가 먹을까?
정답은 거미. 거미가 먹고 거미는 개구리가 먹어. 개구리는 또 누가 먹을까? 개구리는 뱀이 또 잡아먹고 뱀은 독수리가 잡아먹고 독수리가 다 먹는 거야.
열대과. 오, 저기 봐.
물고기 먹고 있어.
피라냐래.
사람 잡아먹어?
얘 사람 잡아먹는
얘는 사람을 먹는데 이게 민물고기 중에서 제일 큰 거야.
어, 규정이보다 더 큰 거 같은데?
김규룡 TV야 이것 봐. 어때? 엄청나게 많지?
흰동가리.
흰동가리 규정이 알아? 말미잘에 사는 거?
이것 봐.
우와.
왜 이렇게 뱀들이 이렇게 움직이지?
저게 뭐야? 물고기들 저거 왜 서서 있어?
물고기들? 문어.
그러니까 왜 서서 있어? 이거 봐, 움직이는 것 봐.
밑에 있는 게 땅속에 있는 게 바질이.
저 움직여.
와, 엄청나.
그 뭐야? Razorfish.
이쪽에 또 있어.
주원이 잡아먹으라고 온다.
무섭다.
오빠, 엄마 손 보고 온 것 같아, 그치? 또 나온다, 또 나온다.
입을 벌리고 있는데? 용 같아, 용.
리본이네, 리본.
Dragon.
오빠, 근데 리본 같아, 몸이, 그치? 우와.
없는 것 같아.
오, 저기 있다, dragon.
김규종 TV야 거북이가 보이지?
어디?
여기.
어디 여기로 보는 거야? 어디로 보는 거야?
김규종 TV야 저기에 거북이 엄청 큰 거북이 있어.
위로 가볼까? 어, 여기 보인다. 저기 있다.
안녕.
나 여기 잡아먹혔어. 태구야 도와줘. 태구야 여기 출산이 원래 있었는데 실제 효과 중이래.
출산휴가가 뭐야?
진짜 출산.
<laughs> 안녕해. 안녕. <laughs> 저런 인형 있었는데? 야, 잠깐만. 안녕? 규종아, 규종. 오, 되게 잘 왔다 갔다 하는데? 우와. 떨어지는 거 아니야? 규종아. 우와, 저거 봐. 우와.
얼굴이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. 보잉으로 사람들이
저봐, 물 위에 저렇게 하고서 먹나 봐. 맞지? 신기하지?
너무 귀엽다, 근데.
저거 봐, 귀엽지? 저러고 먹어.
너무 귀엽다, 그죠?
<laughs> 다친다. 루돌프가 뭐야? 누구야?
아, 트리.
산타 할아버지가 타고 다니는 거. 썰매 끄는 게 루돌프잖아. 이게 루돌프야. 펭귄 보여, 주원아? 귀엽지? 범과 생태계. 안녕. 우와. 사진 찍어줘. 교정 여기 뭐 하는데요? 우와. 호랑이 연구소야?
개미가 뭐 가지고 가는 거야?
나 너무 나 먹을 걸 챙겨가는 거네.
그래?
어.
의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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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의자.
에? 와.
여기를 통해서 숑. 여기가 개미집인가 봐. 개미굴.
잠시만요. 다 봤어요. 끝. 오늘의 임규종TV 끝.
안녕.
안녕 해줘. 안녕 손 흔들어줘.
손 흔들어줘.
안녕. 이게 보너스 영상이야.
자, 국립생태원 빠이빠이.